감사합니다.
저희 입주위에서 나왔거든요.
예. 예.
그 저희 전화번호하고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2년 전 매수한 롯데캐슬 아파트의 사전점검을 다녀왔습니다. 분양권으로 매수했었고 그때만 해도 언제 지어지지 했었는데 벌써 완공이 다 돼서 입주점검을 한다고 하니까 마음이 참 새롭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롯데캐슬 사전점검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사전점검할 때 준비사항 그리고 주의사항은 뭐가 있을지 소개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기대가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개인적으로 포스코 입주점검에도 다녀왔던 적이 있었는데 롯데캐슬의 사전점검 대응이 훨씬 더 괜찮았고 아파트 품질 측면에서도 굉장히 만족했던 사전점검이었습니다. 택시를 타고 롯데캐슬 아파트에 도착했는데 아직까지 조경공사랑 도보블록 공사가 완료되지 않아서 중장비 소음이 가득했었습니다. 보통 사전점검 때는 다른 아파트들도 조경공사와 도보블록 공사는 마무리를 하기 위해 진행 중인 곳이 많다고 하더군요. 분양권을 살 때만 해도 거의 공터였던 곳이 지금은 높고 삐까번쩍한 아파트로 변해 있는 거 보니까 감회가 참 새로웠습니다. 이게 정말 내 아파트인가 싶은 감정도 들더군요. 입주점검이 10시부터 시작이었는데 시간에 딱 맞게 도착해서 사람들이 많이는 없었습니다. 입주점검은 보통 이틀에 걸쳐 하거나 많게는 3일까지 하는데요. 여기 롯데캐슬은 토, 일, 월 해서 3일에 걸쳐 사전점검을 진행했습니다. 사전점검하러 입장할 때는 먼저 진짜 입주민이 맞는지 신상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진짜 입주민이라고 확인이 되면 이렇게 종이 팔찌를 채워줍니다. 이 팔찌만 가지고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지 이 아파트에 출입할 수 있는 거죠. 살면서 레드카펫을 밟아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는데 아파트 입주한다고 레드카펫을 깔아주니까 참 재밌었습니다. 내가 뭐 큰 대단한 일을 했나 싶기도 하고요. 그렇게 롯데 직원 안내를 받아 행사장으로 향했습니다. 우선 행사장에는 다양한 게 있습니다. 롯데 분양사 접수처, 대출 상담을 도와주는 여러 곳에서 온 은행들, 그리고 에어컨 상담소, 그리고 입주협의회 텐트, 인테리어 시공을 위해서 홍보를 위해 나와 있는 많은 업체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대출 상담을 도와주는 곳에서도 상담을 한번 받았었는데 갑자기 영업으로 달려드는 아주머니들 때문에 정말 많이 당황했었습니다. 그리고 입주협의회에 가입이 돼 있다면 보통 입주협의회에서 사전점검을 위한 사전키트를 나눠줍니다.
수평계나 줄자 같은 것들을 나눠주는데 이건 뒤에서 다시 한번 정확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아주머니들이 엄청나게 많이 달려들었는데 번호를 안 주려고 해도 이 지방의 어떤 구수한 그런 영업력 때문에 결국 번호를 줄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그렇게 호구를 잡히고 저는 분양사 접수처로 향합니다. 롯데 분양사 측에서 접수를 도와줍니다. 사전점검을 한다고 해서 아직 잔금을 치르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키를 불출받을 수는 없고요. 입주 시점에 맞게 잔금을 모두 쳐야지만 키를 받고 정말 내 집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호실마다 다른 비밀번호로 세팅이 되어 있고 오직 롯데 직원분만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직원분의 안내를 받아서 제 아파트로 향합니다. 에스코트를 해주시니까 정말 내가 집주인 같은 느낌이 들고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가는 길에는 롯데 분양사에서 준비해놓은 카페도 있었고 그리고 아이들을 위해 솜사탕을 주는 곳도 있었습니다. 솜사탕을 먹고 싶긴 했는데 아내가 그러지 말라고 해서 돌아섰습니다. 집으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 안에는 롯데에서 제공해주는 하자점검 체크리스트가 있었는데요. 미리 사진을 찍어서 핸드폰에 저장을 해놨습니다. 사전점검할 때 이것만 체크하면 크게 무리가 없을 거라 생각이 들었거든요. 여러분들도 잠시 영상을 멈추고 캡처를 찍어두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드디어 제 첫 아파트에 들어갑니다. 기본적인 청소는 건설사에서도 했지만 아직 시공 현장이라 먼지가 다 빠진 상태가 아니라서 덧신을 준비해줍니다. 덧신을 고이 신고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안내자께서 집 구조를 한번 설명해 주시고 점검할 때 하자가 아닌 사항에 대해서 설명해 줍니다. 예를 들어서 현관문에 말발굽이 설치가 안 되어 있다고 코멘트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사전점검 이후에 설치되는 사항이기 때문에 하자가 아니라고 설명해 줍니다. 비데와 같은 것들도 마찬가지고요. 아마 분양사마다 다를 테니까 이건 각 분양사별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갔을 때 우선 가장 좋았던 것은 아파트 내에 음악이 흘러나온다는 점과 입주한 고객들을 위해서 롯데에서 디퓨저를 배치해 놨다는 겁니다. 롯데에서 얼마나 입주 고객들을 신경 쓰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안 그래도 공사를 막 끝낸 집이라서 냄새가 많이 날 텐데 디퓨저 덕분에 향긋한 냄새만 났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입주협의회에서 챙겨주는 사전점검 키트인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줄자와 수평계, 목장갑, 입주 하자 스티커, 펜, 물티슈 등을 챙겨줍니다. 그리고 롯데에서 오늘 빼빼로데이라고 빼빼로도 챙겨주더군요. 저희는 높은 곳 점검을 위해서 접이식 의자도 하나 챙겨왔는데요. 이건 나중에 또 자세하게 소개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집을 한번 둘러봤는데요. 새 집은 그 자체만으로도 너무 기분 좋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요즘 하자 점검은 모두 어플로 이루어집니다. 예전에는 직접 서지로 적어서 하자 보수 요청을 하는 경우가 빈번했었는데 요즘은 분양사에서도 어플을 만들어 관리를 합니다. 벽지가 살짝 패인 곳이 있어서 어플로 어떻게 접수하는지 배워봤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적인 주방.
네.
그럼 실명 터치해서 주방.
실명에서 주방, V, 벽, 네, 네, 세부공정, 도배, 네.
그리고 V 벽. 여기는 벽, 바닥, 천장밖에 없어요. V는. 그리고 도배. 예. AS 내용은 이렇게 보여줘.
아일랜드, 식탁, 위, 콘센트,
예. 네. 오른쪽. 이렇게 딱 보이는 부분에서 도배.
네, 오른쪽 도배 까짐.
예.
네, 까짐.
네. 그리고 사진을 찍을 거예요.
예. 예. 아, 저장.
하자 부위를 터치해야 돼요. 지금 이쪽 부위를, 그쵸, 그쯤 되죠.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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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저장.
저장. 되게 좋다.
그리고 사진은 위에 하나, 밑에 하나.
예.
이렇게 해놓으면 보이죠?
V 체크.
네, 저장.
아, 완전 좋다. 네.
네, 이렇게 하면은 접수가 되신 거예요.
예. 아, 신청되었습니다.
확인.
하자난 곳의 위치를 어플에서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원거리 사진과 근거리 사진을 찍어서 저장하도록 해뒀습니다. 절차가 너무 간편해서 큰 폼이 들어가지 않았는데 아직 스마트폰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씩 숙지하시고 가면 좋겠습니다. 하자는 전체적으로 현관부터 시작해서 화장실, 작은 방, 거실, 안방, 주방 순으로 점검했고 생각보다 롯데에서 품질을 너무 좋게 시공해서 큰 코멘트가 없었습니다. 특히 도배를 누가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너무나도 완벽하게 되어 있어서 흠을 잡을 곳이 없었습니다. 말 그대로 정말 대만족이었습니다. 보통 도배가 울거나 다른 공사를 하다가 도배를 찍어먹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런 하자도 하나도 없었고 모서리 부분의 마감도 너무나 완벽히 되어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10개 정도의 하자를 발견했는데 그 중에 꼭 점검해야 될 몇 가지만 영상에서 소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바닥 원목에 찍힌 자국은 없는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마루바닥 시공 뒤에 다른 공정 작업을 하다가 찍을 수도 있기 때문에 더더욱 확인해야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세 군데에 살짝 찍힌 곳을 발견했고 조치해달라고 요청을 해놨습니다. 두 번째로는 손이 닿지 않는 곳에 꼭 의자를 챙겨 가시길 추천드립니다. 보통 층고가 2m가 넘어가기 때문에 사람의 키로 확인하지 못하는 곳이 많을 수밖에 없으며 괜히 무리하다가 허리 다칠 수 있으니까 의자를 챙겨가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사전 점검을 하기 위해서 접이식 의자를 하나 장만했는데요. 평소 입주하고도 이쁘게 사용할 수 있고 인테리어에도 굉장히 좋은 의자였습니다. 그리고 마침 사전 점검에도 함께 활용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건 접이식이라서 차에 싣고 다니기에도 매우 편하고 들고 다니기에도 부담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의자 디자인도 굉장히 이쁘기 때문에 사전 점검을 끝나고도 지금 살고 있는 집이나 또는 이사할 집, 또 그리고 새 아파트 입주하고 나서도 계속해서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여하튼 이 의자를 활용해서 상부의 도배가 잘 됐는지, 상부 쪽 자재의 결함은 없었는지 모두 체크할 수 있었습니다. 이 의자 구매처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고정 댓글에 남겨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화장실 타일 구배가 잘 시공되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물컵이든지 바가지를 이용해서 물을 꼭 흘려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타일이 잘 시공되어져 있다면 이렇게 물이 배수구 쪽으로 잘 흘러갑니다. 우리는 화장실 두 개를 모두 이렇게 확인을 해봤고 모두 배수구 쪽으로 물이 잘 흘러가서 잘 넘어갔습니다. 네 번째로는 수평계를 가지고 스위치나 홈오토 그리고 콘센트까지 수평이 맞는지 점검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조금 기울었으니까 괜찮겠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살다 보면 또 작은 것들이 은근히 신경 쓰일 수 있으니까 사전점검 때 그리고 바로 잡을 수 있을 때 바로 잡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화장실의 보관함이나 홈오토 그리고 스위치들이 잘 고정되어 있는지 한 번씩 조금의 힘으로 흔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제 집의 경우 화장실 보관함이 심하게 흔들려서 하자 보수 요청을 해놨고 콘센트 한 개도 사람 힘으로 건드렸을 때 잘 고정이 안 된 걸 발견했습니다. 화장실 보관함에는 화장품과 드라이기 그리고 수건 같은 것들을 많이 보관할 텐데 쓸 때마다 흔들리거나 하면 굉장히 신경 쓰이겠죠. 이렇게 롯데캐슬 사전점검을 마쳤습니다. 처음에는 하자가 굉장히 많을 것 같아서 많이 걱정했고 4시간에서 5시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대략 10개 정도 하자를 발견하면서 마무리돼서 2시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생각보다 아파트를 너무 잘 지어놨던 롯데캐슬에 감사한 마음으로 이 영상을 찍어봤고 앞으로 롯데의 고객이 되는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도움되는 영상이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분양사라도 롯데에서 어떻게 사전점검을 하는지 참고하신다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참, 아주머니들이 영업하려고 번호 좀 달라고 하면 절대 주지 마시기 바랍니다. 입주 점검이 끝나고 계속해서 스팸 문자가 오더라고요. 끝으로 영상이 재밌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언제나 구독자분들께 도움이 되는 투자 스토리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